판판판판판판판판판사후르 판사가 세 번 이름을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면 큰 화를 입습니다. 평소와 같은 일상을 보내던 중 법원으로부터 편지를 받습니다. 편지를 열어보니 소장이 있는데요. 하지만 그 내용을 읽어보니 원고가 근거도 없는 거짓말을 하며 돈을 달라고 합니다. 이럴 때 소장을 그냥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럴 때는 소장에 적혀있는 주장의 진위와 상관없이 원고가 주장하는 채무를 전부 갚아야 할 수 있습니다. 민사소송법 제257조 제1항은 피고가 소장 부본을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법원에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청구의 원인이 된 사실을 자백한 것으로 보고 변론 없이 판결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반대로 원고도 변론 기일에 출석을 할 의무가 있습니다. 만약 재판부가 지정한 변론 기일에 원고가 두 번 이상 출석하지 않으면 재판부는 이를 쌍방불출석 처리하여 민사소송법 제268조 각 항에 따라 원고가 소송을 취하하는 것으로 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